우리 지역 부동산 소식을 짚어보는 부동산 돋보기 시간입니다. 공원 일몰제 이후 민간 개발이 시작된 창원시 대상공원을 알고 계실 텐데요. 얼마 전 이곳에 있는 공동주택 아파트 분양이 있었는데 청약 경쟁률이 치열했습니다.
투기 우려에 대한 대책과 함께 분양 정보 알아봅니다. 박혜숙 개업 공인중개사 연결돼 있습니다. 중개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산구에서 개업공인중개사로 일하고 있는 박혜숙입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지난 십구 일 창원시 대상공원에 있는 첫 번째 분양 아파트의 청약 경쟁률이 높았다고 하던데요. 어느 정도였습니까?
어, 경쟁률은 천칠백칠십구 세대 모집에 이만 천오백오십 세대가 청약을 했고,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제곱미터에 칠십팔 점 칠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면적이 클수록 경쟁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십일 년 말부터 분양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고, 위치나 분양가가 조금씩 공개되면서 사람들 관심도 계속 높아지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까다로운 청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청약에 도전한 것 같습니다.
네, 대상공원 내 아파트 분양이 이렇게 경쟁률이 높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성산구의 좋은 분양가라는 점입니다. 오 년 전에 이천십육 년 분양했던 창원 유니시티 아파트를 많이 기억하실 텐데요. 그 당시 분양가가 팔십사 제곱미터가 약 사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최근, 어, 오 년이 지난 최근에 분양했던 이 대상공원 아파트가 같은 면적으로 오억 원이니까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제일 큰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적당한 위치의 숲세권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공원 특례화 사업을 통해서 팔십삼만 제곱미터의 대상공원을 개발하고 또 주변에 초, 중고, 마트, 대형 병원도 많이 멀지 않은 곳입니다.
아무래도 청약 경쟁률이 높다 보니 일각에서는 투기 열풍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투기로 이어질 가능성은 어떻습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투기 열풍은 좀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이유로는 먼저 청약 조건이 많이 까다로웠습니다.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이 이 년경과 세대주만 가능했고 창원시 거주 일 년 이상, 무주택자만 가능했죠. 일 주택자는 약간 예외사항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경우에만 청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어려운 이유는 청약에 당첨되면 피를 받고 팔 수 있는 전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전매가 삼 년 동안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성산구가 규제 지역으로 조정 지역이다 보니까 어, 삼 년 동안 분양권 전매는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유는 무주택자 실소유자가 이제 내 집 마련 기회로만 하도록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앞으로 창원 성산구의 분양 소식이 계속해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을 좀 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을까요?
정확한 일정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몇 개월 후에 사화공원 내에서 롯데건설에서 분양 예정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대단지이고 어, 대상공원과 비슷한 경쟁률이 예상되고 관심도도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대원 삼 지구에서 재건축을 하고 있는 에일린의뜰 아파트도 관심도가 높은 곳입니다. 어, 그동안 아파트가 급상승하는 동안 내 집 마련을 못해서 상대적으로 상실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내 집 마련을 하는 좋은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박혜숙 중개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돋보기였습니다.